방금 소개받은 대한민국 ROTC 중앙회 회장 이동형입니다. 제가 사실 우리 ROTC 기독연합회 조찬 행사나 이런 곳에 몇 번 초청을 받았습니다만 제가 지난 6개월 그 사이에 시간을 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사실 제가 외국 출장 중에 있었는데 회장님이 취임식이 거행된다 해서 제가 사실 출장 중에 토요일, 일요일도 있어서 거기서 좀 운동도 하고 쉬었다 가라 해도 제가 오늘 이 행사 때문에 저녁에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대한민국 ROTC 중앙회장의 자격으로 우리 ROTC 기독연합회 회장 이-취임식 행사에서 축사를 하게 된 영광은 하나님의 큰 축복이 저에게 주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 행사에 참석해서 아까 하충엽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중에서 춤과 훈련으로 단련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이 저희 ROTC가 가야 할 길과 똑같다고 생각하고 이미 우리의 군인 정신이나 또 그리스도의 정신이 너무나도 지향하는 바가 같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목사님들이나 선배님들의 좋은 말씀을 듣고 이 분위기에 앉아보니까 제가 출장을 갔다 와서 좀 피곤했습니다만 정말 좀 평화스러움을 느끼고 제가 좀 힘이 솟는 그런 것을 느끼는 것을 제가 솔직한 심정으로 말씀드립니다. 존경하옵는 내 기빈 그리고 ROTC 기독장교 연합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록이 푸르름을 더해가는 아름다운 계절에 ROTC 신우 회원들의 축복 속에 기독장교 연합회 회장 이-취임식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바입니다.
아울러 지난 2년 동안 ROTC 기독장교연합회의 발전과 선후배 동문 간의 친목 도모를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해오신 우리 존경하는 김영덕 회장님의 노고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새로운 집행부를 이끌어 나가실 이정호 신임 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랑스러운 ROTC 동문 선후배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1961년 ROTC가 창설된 이래 우리 16만 ROTC하는 현역 시절에는 호국의 간성으로 전후방 각지에서 국가안보와 통일성업을 달성하기 위해 소임을 다했으며, 전역 후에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경제발전의 초석이 되어왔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ROTC 기독장교연합회는 우리 ROTC 중앙회가 지향하는 슬로건에 발맞춰 국가에 충성하고 사회에 앞장서서 봉사하는 매년 4천여 명의 임관하는 학군 장교들을 대상으로 활발한 선교 활동을 펼치며 믿음의 용사들을 길러내는데 선도적 역할을 다하여 왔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후보생과 현역 그리고 예비역 동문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연결고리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며 ROTC 조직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여 왔습니다. 저는 어제 귀국하면서 비행기 속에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우리는 지금 현실에 처해 있는 이러한 갈등과 어쩌면 싸움의 연속 선상에 살아가야 하는가? 이남북, 또 이념, 때로는 계층, 또 어떤 때는 종교 간에도 갈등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러한 것이 어디서 왔을까?
우리가 가지면 더 가질라 하고 또 더 크게 가질라 하고 이기면 완전히 이길라 하고 이기면서 져주고 지면서 이기는 그러한 아름다운 승부의 세계에 너무 훈련되지 않는 우리 국민들의 생각이 좀 아쉬운 부분을 느끼면서 이러한 모든 부분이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아마 여기에 오늘 우리 ROTC 기독연합회 회원님들과 또 우리 기독교 연합 회원님들이 생각하시고 있는 그러한 사랑과 베품의 그런 정신이 결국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되지 않겠느냐. 단적으로 우리 남한이 하나로 마음을 하지 못하는데 어찌 우리가 남북 통일을 과연 이야기할 수 있는가 하는 또 저 스스로의 질문에 과연 저는 무엇을 해야 되며 대한민국 ROTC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될 것이냐 하는 데에서 고민하면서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조국 강산에 정말 아름다운 인정과 사랑과 베품이 꽃피는 새로운 조국 건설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ROTC 장교연합회에서, 기독교 장교연합회에서 주축이 된 우리 ROTC 한들이 전국 방방곡곡의 우리 동문들과 더불어 이러한 복음을, 사랑의 운동을 펼쳐 나아가면 그것이 큰 하나의 길이 되고 해결책이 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새로이 취임하시는 이정호 회장님을 중심으로 선후배 동문님들 간의 결집과 화합 속에 ROTC 기독장교연합회가 도약하는 새로운 발판이 되길 바라며 그간 많은 업적을 남기시고 임하시는 김영덕 선배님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과 행운이 함께하길 빌며 새로이 소임을 맡은 이정호 선배님과 ROTC 기독장교연합회의 무궁한 발전과 동문 여러분의 건승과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의 축복을 드리면서 저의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